데스크 간추린 뉴스입니다. 오는 10월 구미에서 열릴 예정이던 전국체육대회 개최가 사실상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박양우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어제 한 TV 프로그램에서 관련 질문을 받고 올해는 어렵지 않을까 싶다며 연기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했는데요. 앞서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전국체전 참가 선수들의 안전이 우려된다며 올해 대회를 내년으로 연기하는 방안을 정부에 공식 건의한 바 있습니다. 상주시 함창읍 이효정 주무관이 개발한 재난지원금 신청서 자동 입출력 프로그램이 행정안전부의 지방자치단체 적극행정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행안부가 보유한 지급 대상자의 각종 정보를 재난지원금 신청서 작성과 연계해서 신청자의 주민번호와 연락처를 입력하면 10초 만에 모든 내용이 적힌 신청서가 자동으로 출력되는 시스템인데요. 민원인은 내용을 확인한 후에 서명만 하면 돼서 대기 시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됐습니다. 영주시 소수박물관은 소수서원 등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올린 9개 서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특별기획전 서원 세계의 꽃이 되다를 마련했습니다. 세계유산 축전을 기념해 마련된 이번 기획전은 소수서원 등 9개 서원의 풍경을 그린 초대작가 이호신 화가의 작품과 화첩 등 28점이 전시되며 소수박물관에서 다음 달 31일까지 열립니다. 오늘 오전 6시 50분쯤 의성군 다인면 가월리 다인 농공단지 내 한 공장에서 불이 나서 조립식 판넬 두 동이 모두 탔습니다. 소방당국은 공장 내부에 폐기물이 쌓인 곳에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불이 난 공장은 바이오 관련 업체로 장기 휴업 중이어서 직원은 없었지만 임차인이 공장 내에 생활 폐기물을 야적해두어 의성군이 행정조치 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간추린 뉴스였습니다.